예, 공오 바이오마스타 씨 삼천 번입니다. 제가 오버홀 작업을 할 거고요. 그리고 이제 튜닝까지 그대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뭐, 제품은 상당히 상태는 양호한 것 같습니다. 지금 또 소음이나 진동 같은 건 없고요. 아주 회전은 좋습니다. 예, 지금 안은 보니까 뭐 그리스 상태도 괜찮고요. 뭐 전체적으로 상태는 상당히 양호한 편이네요. 그리고 뭐, 뭐 기어 부분도 약간의 마모는 보입니다. 조금의 마모는 있지만 뭐 별 크게 문제는 없는 것 같고요. 음, 지금 보시면 여기 이제 뭐 산들이 조금 마모가 요 하얗게 좀 보이는 부분들이 있습니다. 요런 부분들이 뭐 일단은 회전에 따른 마모지만 뭐 보시다시피 나사산이 뭉개지거나 이런 게 없기 때문에 상태는 양호하다고 이제 보여집니다. 예, 작업 완료됐습니다. 작동 테스트 하겠습니다. 예, 회전 아주 좋고요. 소음 전혀 없고요. 예, 회전 아주 좋습니다. 예, 제가 오버홀하고 튜닝 작업 완료됐고요. 이 크로스 기어 쪽에 요 베어링으로 튜닝 작업 완료됐습니다.